쉐보레 스파크 2026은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경차의 아이콘으로서 다시 한번 진화된 모습을 선보이며 돌아왔다. 도심형 라이프스타일에 최적화된 크기와 실용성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2026년형 모델은 미래적인 디자인 요소와 첨단 기능을 더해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준다. 경차라는 한계 속에서도 존재감을 강조한 외관 디자인은 더욱 선명하고 세련된 라인으로 변경되며 작지만 튼튼한 이미지와 현대적인 감각을 동시에 담고 있다. 전면부는 더욱 날카롭게 다듬어진 LED 주간주행등과 완전히 새로 설계된 헤드램프 구조가 눈에 띈다. 컴팩트한 차체이지만 낮은 범퍼 라인과 넓어진 그릴이 전체적으로 안정된 비율을 만들어주며 도시 속에서도 단숨에 시선을 끌 수 있는 개성을 갖추고 있다. 최신 쉐보레 패밀리룩이 적용된 그릴 디자인은 차량의 힘있는 이미지를 강조하고 크롬 라인은 고급스러움을 더해준다. 사이드 라인은 군더더기 없이 단정하지만 디테일이 훨씬 더 정교해져 빛 반사에 따라 생동감 있는 모습으로 완성된다. 후면부 역시 테일램프 그래픽이 새롭게 재해석되어 스파크 특유의 귀여운 이미지 위에 한층 성숙해진 분위기를 더한다. 2026 스파크의 성능은 작은 차체와 효율성을 중심으로 설계되었지만 일상 속 주행에서는 충분한 힘과 민첩성을 제공한다. 1.0리터급 가솔린 엔진 기반으로 약 75마력 안팎의 출력을 낼 것으로 예상되며 가벼운 차체와 조합해 도심 주행에서는 신속한 반응성과 경쾌한 가속감을 보여준다. 변속기는 CVT 기반으로 매끄러운 변속 흐름을 유지하면서 연비 효율을 극대화한다. 스파크는 특히 좁은 골목이나 붐비는 도로에서 그 진가를 발휘하는데 작은 회전 반경과 정확한 스티어링 반응 덕분에 스트레스 없이 운전할 수 있다. 2026년형에서는 서스펜션 개선과 차체 강성 보완이 이루어져 고속 주행 시 안정감도 강화될 예정이다. 연비는 이 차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로 2026 모델은 기존 모델보다 5에서 7% 정도 효율이 개선될 것으로 보이며 경차 시장에서 최상위권 연비를 목표로 하고 있다. 정숙성 또한 이전보다 향상되어 엔진음과 노면 소음이 실내로 유입되는 비율이 줄었다. 이런 변화는 장거리 주행의 피로감을 줄여주며 작은 차라는 점을 잊게 만들 정도로 쾌적한 주행 환경을 제공한다. 실내는 컴팩트한 공간 속에서도 최대한의 편의성과 실용성을 확보하기 위해 철저히 설계되었다. 대시보드는 간결하지만 디지털 감성과 실제 사용 편의성을 모두 고려해 재구성되었고 2026년형은 더 커진 중앙 터치스크린과 한층 직관적인 UI가 적용될 전망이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기본 지원되며 스마트폰 충전 편의성을 강화하기 위해 USB-C 포트와 무선 충전 패드가 제공될 가능성도 높다. 계기판은 디지털 아날로그 혼합형으로 변화하며 시인성과 정보 전달력이 더 좋아졌다. 실내 소재는 상위 트림 기준 부드러운 터치 포인트와 세련된 스티치 패턴이 들어가 경차 이상의 감각을 제공한다. 시트는 작지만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시간 운전에서도 허리와 골반의 부담을 줄여주며 2열 공간도 경차 기준에서 최대한 확보되어 성인이 탑승해도 불편함이 크게 줄었다.
트렁크는 기본 용량은 작지만 폴딩 시 충분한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어 일상과 간단한 여행 모두에 적합하다. 안전 기능 또한 2026 모델에서는 크게 강화될 전망이다. 전방 충돌 경고, 차선 이탈 경고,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 등 최신 안전 사양이 경차에서도 대거 적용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러한 변화는 스파크를 단순한 저가형 경차가 아닌 안전하고 스마트한 도시형 차량으로 자리매김하게 만든다. 예상 가격은 기본형 기준 약 1천만 원 후반에서 2천만 원 초반대, 상위 트림 및 안전 옵션을 포함한 패키지는 2천만 원 중후반대까지 형성될 가능성이 높다. 부담 없는 가격과 뛰어난 연비, 민첩한 주행 성능, 업그레이드된 안전 사양까지 갖춘 스파크 2026은 다시 한번 경차 시장을 움직일 강력한 선택지로 기대된다.